안녕하세요.
네.
자기소개해 주세요.
저는 성암중학교 4학년 5반 영현입니다.
와, 이번에 스펠링 배틀 3위 진심으로 축하드려요.
네.
항상 우리 영현이가 전국 랭킹 1위에 본인 이름을 항상 올리고 평상시에도 11만 7,020점을 계속 갱신하다가 이번에 긴장을 했는지 조금 아쉽게 3위를 했는데 이번에 처음으로 랭킹에 올랐잖아요. 평상시 실력은 항상 1위였지만 지금 어떻게 그렇게 항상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었는지 지금 스펠링 배틀을 조금 힘들어하는 친구들한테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게 시간 날 때면은 약간 할 게 없으면은 그걸 좀 많이 해야 돼요.
시간이 날 때마다 많이 연습을 하면은 그렇게 좋은 성적이 나오는 건가요?
네.
와, 어느 정도 그렇게 했어요?
어, 방학, 방학 때쯤에 뭐 하루도 빠짐없이 거의 했어요.
방학 때 한 달간 하루도 빠짐없이 거의 매일 했어요?
아니, 매일, 네, 방학 시작하자마자는 아니고, 좀, 후반 가가지고, 한 뭐, 2주 정도 남았을 때, 그때 좀 했어요.
와, 진짜 열심히 하는 친구한테, 노력하는 친구들한테는 당할 자가 없다는 게 영현이 보니까 정말 느껴져요. 다음에 스펠링 배틀는 1위 기대할게요.
네,
오늘 인터뷰 감사합니다.
네.